네, 시프트업 주주분들 오늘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오늘 시장이 무려 8% 이상 하락을 하면서 코로나 이후로 역대급의 폭락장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시프트업의 주가가 내려오긴 했는데, 근데 저는 이렇게 한 번씩 폭락하는 시장을 겪다 보면은 이런 시장이 오히려 우리한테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기회가 되냐면, 항상 시장이 올라갈 때는 이게 진짜 좋은 종목인지 안 좋은 종목인지, 그러니까 단순히 시장이 올라가니까 같이 올라가는 종목인지 아니면 진짜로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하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이렇게 한 번씩 폭락장이 나와주면은 거기에서 우리가 옥석 가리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갈 수 있는 거겠죠. 자, 오늘 시장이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지만 대부분이 나오는 전망들은 솔직히 좀 과하게 우려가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폭락이 좀 과하다라는 거죠. 오히려 이때는 보유하고 분할 매수를 추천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이유가 오늘의 시장 하락도 너무도 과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하면 이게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 그러니까 시장이 하락하고 나서 보통 이게 신용매매가로 들어왔던 물량들이 이 반대 매매를 당하면서, 그러니까 청산을 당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하락이 더 부추겨지는 거고, 코로나 때도 그랬지만 이렇게 과하게 하락을 했을 땐 반드시 상승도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은 오히려 폭락장에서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잖아요. 사실 시프트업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장이었으면 이 공모가인 6만원 이하로 떨어질 일이 전혀 없어요. 하지만 이렇게 떨어졌다라는 것이 우리한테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 지금은 일단 현금을 보유하신 분들이 이기는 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만약에 9월에 연준에서 금리 인하 소식이 나온다라고 하면 그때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다시 한번 시장이 상승을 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미국의 분위기를 보면은 충분히 금리 인하 소식도 나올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렇게 되면 시장이 회복하는 것도 금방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중에서 우리가 옥석을 가려야 되는데, 자, 여러분들 놀라운 게 시프트업 같은 경우에는, 자, 이런 시장 속에서도 보시면 이 연기금에서는 오늘도 이렇게 추가 매수에 들어가고 있는 상황을 볼 수 있습니다. 얘네들은 오히려 지금이 싸다라고 생각을 하고 주워 담고 있다라는 거죠. 왜냐? 개인들과 다르게 얘네들은 뭐 신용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현금을 바탕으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물량을 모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이 기회인데 사실은 우리가 너무 위기로만 보고 있어요. 지금까지 주식을 해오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폭락 뒤에는 항상 급등이 있었다라는 것을. 그리고 그 급등 속에서 우리가 어떤 종목에 들어가야 될지 그걸 지금 정해야 되는 거죠. 다만 지금 현금이 없으신 분들은 사실 이런 기회도 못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는데, 제가 현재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을 교보문고에 출간을 했는데, 자, 이게 주식으로 월급을 만드는 비법이라고 적어놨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단순히 우리가 종목을 잘 선택하고 뭐 올라갈 종목만 딱딱 잡아내면 좋겠죠. 하지만 이렇게 시장이 폭락하는 상황에선 어쩔 수 없이 올라갈 종목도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기본적인 전략이 필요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내용들 참고하셔가지고 우리가 주식을 운영할 때 단순히 매수 매도만 하는 게 아니라 전략도 기본적으로 갖춰 있어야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략 중에 하나를 보시면 이 비중 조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승률에 따라서 비중을 어떻게 둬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만약에 투자금이 적다라고 하면 승률이 낮은 상태에서 이렇게 장기적 종목과 중단기적 종목을 같이 가져가고, 그리고 예비, 이 물량들을 가져가라고 항상 말씀드리는데, 이 예비가 중요한 시점이 바로 이때가 되는 거예요. 이 예비 자금을 투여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예비 자금을 두라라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리는 이유가 이런 시장을 대비하기 위해서죠. 이런 시장은 사실 슈퍼개미가 아니라 슈퍼개미 할아버지가 와도 못 이기는 시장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다른 점은 슈퍼개미들은 이런 시장에서 이 예비 자금을 통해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반 투자자분들은 그냥 마냥 물타기하고 물타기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예비 자금이 없단 말이죠. 우리가 지금 이 예비 자금을 활용할 순간이 왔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투자할 때 이런 전략을 참고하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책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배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필요하신 분들은 010-7425-0506 제 번호니까 저한테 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책 공유 드릴 테니까 이 내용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매매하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장기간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제가 뭐 말로만 하고 안 주는 게 아니라, 만약에 제가 이 책을 여러분들한테 주지 않는다, 문자 남겼는데 안 준다 하면은 112에 신고하셔도 됩니다. 그만큼 저도 나름의 노하우를 갖고 자부심을 갖고 만든 책이고, 이 책을 뭐 판매하는 것도 좋겠지만 사실 뭐 13,500원 이거 받아봤자 뭐합니까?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배포하고 있는 거니까 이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앞으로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자고요. 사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만약에 기회만 잘 잡으면 뭐 하루 이틀 사이에 10%, 20%, 뭐 30% 이런 종목들 가져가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뭐 단타만 잘 쳐도 그냥 못해도 시프트업 같은 종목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만 잡았어도 이 종목이 앞으로 얼마나 크게 올라갈 종목인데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그동안 이 6만원 밑으로 떨어진다 하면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매수세가 안 들어오잖아요. 그리고 이 기회를 연기금에서는 확실하게 노리고 쓸어 담고 있고, 이런 정황을 봤을 때, 그리고 시프트업의 기본적인 컨센서스를 봤을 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시프트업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의 주가 전망, 사실 이 컨센서스 표 하나로 모든 게 설명돼요. 그동안의 매출 대비 영업이익률, 그리고 앞으로의 컨센서스, 중국 판호 계약 올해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고, 이런 것들이 다 주가에 반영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PER만 좀 계산을 해봐도 2년 후에 컨센서스를 봤을 때 20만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고, 올해 컨센서스만 봐도 10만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게 여러분들 눈에도 보이실 겁니다. 그 말은 현재 대비해서 2배 이상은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종목, 이런 종목을 우리가 지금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오늘 미국 시장이 어떻게 나오는지 좀 확인을 해보고, 만약에 미국 시장이 회복을 해주면 내일 또 갑자기 급등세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미국 시장이 회복을 해주고 우리나라 시장이 또 회복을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들어가도 충분히 괜찮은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미국의 하락세가 계속 이어진다라고 하면 그때는 좀 더 관망을 하다가, 일단 지금 사태 자체가 뭐 미국 경제 침체 우려 플러스 이란 이스라엘 전쟁에 대한 우려, 그것 때문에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란 이스라엘 전쟁은 만약에 확산된다 하더라도 처음에만 이렇게 반응하지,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때 전쟁 초기에만 시장이 하락을 하다가 다시 한번 회복을 해줬듯이, 이런 건 결국에 단기적 조정에 불과하고 시장은 다시 회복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순간에서 마음 흔들리지 마시고 마음 굳건히 잡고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 매매하시면서 지금의 기회를 여러분들 계좌로 싹 다 쓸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010-7425-0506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13,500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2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캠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PNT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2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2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010-7425-0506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